어느 방사성 물질은 일정한 비율로 붕괴되어, 자, 그럼 지금 일정한 비율이란 걸 모르니까 선생님이 이 일정한 비율을 X라고 할게요. 오케이? 자, 그러면 처음에 방사선 물질이 A라는 양이 있는데요. 1년 후 일정한 X만큼의 비율로 붕괴된다라고 했으니까 사실은 이 X라는 값은 0하고 1 사이에 있는 값이다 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고요. 1년 후 붕괴된 후 남은 양은 AX, 2년 후는 AX의 제곱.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N년 후는 얼마가 된다라는 얘기입니까? A의 X의 N제곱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50년이 지났더니 그 양이 절반으로 감소한다 라고 했으니까 두 번째는 원래 방사선량이 A였는데 50년 후 방사선의 양은 A 곱하기 X의 몇 제곱? 50제곱이 될 거고요. 그쵸? 그랬더니 이게 원래 양이 얼마다? 2분의 1이다. 자, 방사선 물질의 양이, 그럼 여기서 내가 알 수 있는 거는 이렇게 갖다 놓으면 결국 x의 50제곱이 얼마란 얘기야? 2분의 1이라는 거 하나 알 수 있는 거고요. 이제 세 번째 보자. 1024에서 4분의 1로 감소하는 데는 몇 년이 걸리는가 라고 했어. 그러니까 지금 문제에서는 세 번째, 처음 양이 1024 이렇게 돼 있는데 몇 년 모르니까 우리는 x의 몇 제곱? N제곱. 이게 n년 후, 처음 양은 1024g이었는데 n년 후 방사선 물질의 양이 되는 거고요. 이게 얼마로? 4분의 1이 된다라는 뜻이 되겠지. 그치? 괜찮을까요? 그럼 여기서는 2의 몇 제곱이야? 10제곱 곱하기 x의 n제곱이 2의 마이너스 2제곱이 돼야 되는 거고요. 자, x의 50제곱이 2분의 1이라고 했기 때문에 x의 50제곱은 2의 마이너스 1승이고 양변에 몇 제곱 해주는 거야? 50분의 1제곱 해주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x는 2의 마이너스 50분의 1제곱. 자, x의 자리에다가 얘를 집어넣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2의 10제곱, 2의 마이너스 50분의 1의 n제곱은 2의 마이너스 2제곱. 결과적으로 2의 10 마이너스 50분의 n이라는 값이 2의 마이너스 2제곱이 돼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지수가 같아지는 형태. 넘어오고 넘어오면 결국 12는 50분의 n. 결국 n은 12 곱하기 50. 그래서 몇 년이야? 600년? 맞나요?